네, 안녕하세요. 저는 인천어촌특화지원센터의 김광호 대리입니다. 네, 인천에는 다양한 어촌들이 있는데요. 가장 큰 장점으로는 수도권이랑 가장 인접해 있는 접근성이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도 인천의 주요 어촌 체험 휴양마을 네 군데를 저희가 소개해 드리려고 홍보를 준비했는데요. 특히 중구에 있는 어촌 체험 휴양마을 같은 경우에는 수도권과 가장 가까이 있고 대중교통으로도 쉽게 접근을 하실 수가 있어서 최근 여름철 휴가에 많은 관광객들께서 많이 방문을 해주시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저희 인천에 있는 어촌체험 휴양마을 네 군데에 대해서 이번에 소개를 좀 해드리려고 왔는데요. 중구에 있는 마을 둘, 그리고 옹진군에 있는 마을 둘 이렇게 소개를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 특히 중구에 있는 마시안 어촌체험 휴양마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마시안 해수욕장을 중심으로 많은 갯벌 체험객들이 자주 오시는 그런 체험 마을이고요. 매년 가장 가까운 수도권에서 가장 가깝기 때문에 다양한 관광객들께서 쉽게 접근을 해주시고 있습니다. 특히 올해에는 인천광역시와 인천관광협회가 함께 공모를 한 2022 인천관광기념품 공모전에서 마시안의 해조 수딩젤이 장려상을 수상을 해서 체험객들에게 직접 판매도 하시고 체험을 하시고 이제 햇볕으로 이렇게 뜨거워진 피부에 직접 발라보실 수 있는 그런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요. 이제 오셔서 많이 관심을 가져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중구에서 두 번째로는 포내 어촌체험 휴양마을이 있는데요. 포내는 하나개 해수욕장 그리고 실미도로 유명한 이제 지역이고요. 오시게 되면 갯벌 체험도 하실 수가 있고 데크를 통해서 일몰도 이제 조망하실 수가 있고 짚라인도 함께 이용을 해주실 수가 있습니다. 네, 다음 지역으로는 이제 옹진군에 있는 어촌체험 휴양마을 두 군데인데요. 보시게 되면 이제 영흥대교를 지나게 되면 가장 먼저 만나실 수 있는 마을이 선재어촌체험 휴양마을입니다. 선재어촌체험 휴양마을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갯벌 체험과 해상 낚시터가 굉장히 유명해서 이제 많은 낚시객들 그리고 가족 단위 체험객들이 많이 오시는 그런 마을이고요. 조금 더 들어가게 되면 이제 영암어촌 체험 휴양마을이라고 있습니다. 이제 장경리 해수욕장 그리고 농어바위를 위주로 이제 체험장이 인접해 있는데요. 이쪽에도 이제 숨은 그런 관광지들 그리고 맛집들이 많이 있으니까요. 이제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저희가 체험휴양 마을은 아니더라도 이제 인천에 있는 좀 특별한 그런 상품들, 이제 수산 가공품을 좀 소개시켜 드리려고 가지고 온 게 있습니다. 이제 장봉도에 있는 지주식 재래김인데요. 다른 재래김들과 다르게 장봉도에 있는 지주식 재래김 같은 경우에는 직접 갯벌에 지주를 박아서 조수간만의 차를 이용해서 이제 산을 사용하지 않은 그런 방식으로 재배한 재래김입니다. 그래서 다른 김보다 영양과 향이 더욱 좋은 김이니까요. 아, 인천에도 이런 재래김이 있구나라는 걸 알아주셨으면 좋겠고, 실제로 인터넷에서도 구매하실 수가 있으니까 직접 한번 구매해 보시고 맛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체험휴양마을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가족 단위 체험객들이 많이 옵니다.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수도권과 굉장히 가깝기 때문에 차로 부담 없이 오실 수가 있고요. 당일치기 어촌 여행이나 아니면 드라이브 위주로도 자주 오시기 때문에 가족들 아니면 연인들, 친구들하고도 같이 올 수 있는 그런 어촌이라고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인천에는 59개의 어촌계가 있습니다. 각 어촌들이 이제 먹거리, 즐길거리, 볼거리가 풍성해질 수 있도록 저희 인천시와 인천어촌특화지원센터가 계속해서 노력하겠습니다. 시민 여러분들께서도 활발하게 어촌을 방문해 주시고 특히 이번 여름 휴가에 한번 오셔서 어촌 투어 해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